정원이 거는 음, 김치 묻으면 안 돼.
어디서 푹
이건 정원이 포크. 조심. 자, 이모 해줄게.
우리 한번 우리 아파.
정원이. 어? 아파, 그렇지. 세게 하면 아파.
맞아, 아파 아파.
정원아, 입에 거, 입에 거 다 먹었어?
근데 밴드 붙여도 괜찮아.
와, 서연이 혼자서도 잘 먹네.
새로운 우리 모두를 고마워.
착해.
계속하지 마.
정원아, 이번에는 먹을 거야?
응.
그래, 너무 잘 먹는데?
안 먹으면 괴물 나서는지 뭐야?
맞아, 그런 걸 자기나 잡아먹지 뭐야.
뭐야?
조용히 춤춰봐요.
아줌마 그래봐. 아줌마 그래봐.
할머니,
<laughs>
할머니야, 맞아.
저게구나 할머니야?
할머니,
어. <laughs> 여기, 여기 아저씨. 예, 정훈아, 아저씨.
아, 아빠,
아저씨.
아빠,
아, 웃긴다.
언니,
어, 나는 왜 언니야?
웬일이야?
정원아 왜, 정원아 왜, 어- 나는 언니야?
저 뒤에 저 아저씨는 누구야? 저 아저씨는 누구야?
여기 아저씨 누구야?
여기 누구야?
삼촌?
아저씨?
삼촌?
아저씨?
삼촌?
헷갈려.
삼촌?
언, 아빠.
어이?
엉 아빠래.
홍아 그러려고 그랬나?
노래도 불러줘, 노래도 불러줘. 머리 봐. 귀여워.
보이게. 책도 안 보이게. 돈을 책도 안 보이게. 또 돈을 책도 안 보이게.
정원이 책상 안 보이게 한 거야? 근데 이불에 찰흙 묻는데 그러면?
이, 이, 먹으면 안 돼. 이거 냄새나?
응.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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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아무리 전자야, 타나는.
에이, 던지면 안 되지.
어디가 내 나도 나도.
자룩, 정원이 똥 같은데?
어?
정원이 똥 아니야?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 정원이가 오래 누르고 있어야지. 오래.
도둑이 잡아가.
헉, 경찰차 만드는 거야, 정원이가?
아니, 저때도 안 보이, 도둑이 만드는.
아, 도둑이 탈차 만들어주는 거야?
응, 응. 만들어주는. 그래서 안 나와, 안 나와.
우와, 멋있다.
이거 봐봐.
헉, 진짜 멋있는데?
바로 산에 자동차 왕청이 이렇게 됐죠. 이렇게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왕청이 왕키 이거 봐봐.
헉, 우와, 진짜 자동차 같다. 어,
이렇게 자동차에 움직이는 자동차야.
움직이는 자동차구나.
가잉아.
이거 어.
시작. 우와. 우와. 다시 다시. 우와.
<laughs> 스키 타는 거야?
아니야.
다시 하자.
<laughs>
힘내, 힘내요. 힘내요. 아! 힘내요. 아이, 저거다. 중심을 딱 잡아야지. 위로 서, 위로 서, 위, 위로 서, 그렇지. 위로 서, 쭉, 쭉. 다리 빠졌어. <laughs> 쭉 일어서, 그렇지.
어, 저거 잡으면 안 돼.
아,
저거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끝나는 끝.
귀염둥이 씨. <laughs> 귀여워. 정원이 뭐라고? 정원이 뭐라고? 귀염둥이 씨 뭐라고요? 아, 귀여워.
귀염둥이 씨.
잘 들어. 아니야, 밑으로 살짝 내려도 돼, 정원이 편하게. 그렇지. 오, 정원이 힘 센데. 이렇게 큰 것도 들고. 고마워. 이제 됐어, 정원아.
한가득이에요.
언니가 생이라 익으면 드셔야 돼. 오래 놔두면 질겨져.
네. 아, 네.
응. 우리 재워놓지.
아구야야야.
아, 정원이도 모자 가져왔네. 아니, 아직 아니야. 기름 넣고 캠핑장 가야 해. 첫 번째 돼지가 집을
집이지. 두 번째 집.
늑대가 나타나 늑대가 나타나 무너져 버렸대요.
아다.
<laughs> 정원아, 이쪽 말고 이쪽으로 가야지. 그렇지. 오빠, 거기는 귀엽다. 정원아, 이거 옮겨줘.
엄마 신발.
엄마 신발 옮겨줘. 저기다 갖다 놔줘, 엄마 신발. 저기다가. 그렇지. 아빠 신발도. 정원아, 아빠 신발도 가서 가져와줘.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빠 신발.
어, 아빠 신발.
세게 세게 흔들어야죠. <laughs>
이거 좋아, 이거.
꾹 누르고 흔들어. 아. 아유, 맘대로 하세요. 맘대로 하세요. <laughs>
엄마, 엄마,
안 돼, 엄마.
엄마.
하고 있어, 동원이? 어, 그거 다 안 하고 하면 어떡해. 다 해야지.
정원아, 엄마 봐봐. 어, 끄면 안 되는데 계속 넣어야 되는데 계속 켜주세요.
알아? 아니, 어디가? 우리 집에 고양이 있는데.
정원이 집 고양이 있어?
고양이 왜 말 안 하래? 고양이가 말 안 해?
고양이 지금 말하고 있는데? 야옹야옹 하고 있잖아.
야우, 야우야, 야우야우 안 해?
응, 야옹야옹하네.
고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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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야, 오야.
어, 가까이 확 가면 안 돼?
엄마 주세요.
고마워요.
차가워.
차가워요.
냉장고에.
냉장고에 있었어요.
주실 거예요? Thank you.
정원이가 까줘.
엄마가 가져.
엄마가 까줘?
엄마가 가져.
알겠어.
응, 응, 응.
우와, 정원아 아빠도 주자.
여기 진짜요.
어. 할머니 나도.
<laughs> 아, 맛있다.
이거 뭐?
아이고, 엄마.
고맙다, 무서워.
짠. 정원, 정원이 뽀로로 줬어. 오! 오빠가 가면서 책상을 쳤어. 정원이도 같이 짠하자, 우리. 셋이 짠. 짠! <laughs> 저도.
아, 아.
아니야.
아빠 힘들어, 정원아.
아니야.
아빠도 힘든데.
귀여워.
아니, 안 돼.
귀여워.
뽀뽀를 안 하네. 뽀뽀를 해.
안 해도 어디가?
에이, 내려가야겠다. 뽀뽀도 안 하는데. 일단 한 번 더 제대로 해야지. 어우, 시원해. 쭉쭉. 너무 다 부러졌어.
어, 그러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예, 예. 안 돼.
<laughs> 귀여워. 가자.
어디가?
정원아, 기차역이 문을 닫았대.
기타요. 엄마 빨리 가.
안 돼. 빨리 못 가.
빨리 가.
빨리 못 가.
사람이 없어서 계좌 이체했는데 되겠지?
응.
그렇게 하면 행복해요.
저건 뭐지? 저거는 뭐야, 그건? 웬 까까가. 웬 까까가. 그의 손에.
엄마.
내가 어렸을 때 포스틱 먹고 있는 사진이 있었거든. 그게 갑자기 생각나서 사줬어. 깎아 여기서 먹어야지.
정원이.
근데 오늘 맘마 잘 먹어야지 먹는 거야. 일단 나도.
어, 밤에 먹는 거야, 밤에.
우리 먹자. 사람들 다 먹는다. 정원이가 이거 장갑 껴, 정원이 한쪽. 오른손잡인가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아빠가 하나씩 주면은 정원이가 넣어.
이게. 어, 지금은 빨간색이지? 우와, 정원아, 색깔 어떻게 변했어? 초록색이.
이렇게 불어서 불똥이 우리한테.
아.
어, 색깔.
어, 무슨 색깔이야, 정원아?
훅! 훅! 이렇게, 이렇게 들어서 하나, 둘, 셋. 한 번 더. 정이야, 휙. 끝났다. 너나 이제 하, 어린이집 친구들이 너네 아빠 대머리지? 이런다 이제. 너네 아빠 대머리지? 이러고. 너 때문이야 근데 그게. 어떻게 생각해?
나 때문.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좋다.
아, 어, 어.
음. 저기도 애기가 있네. 아, 귀여워. 너 많이 컸다, 일 년 사이에.
진짜 무슨 어린이 데리고 다니는 것 같아.
그때는. 그니까.
말 되게 안 듣는 어린이.
까까.
대다.
까까.
그거.
<laughs> 널 잡아드는 방법은 이거구나. 우리가 돈이 좀 들더라도 건강한 과자들을 사야겠다.
어, 만들자.
포스팅 먹을래?
어.
오.
<laughs> 아, 아들이 먼저지.
아기는 있어요. 아기는 있어요. 아기는 있어요. 음. 요영이, 요영이 뭐야, 이건. 요영이 뭐이.
정원이잖아. 유령이 아니잖아.
전에 요영이.
정원이 유령이.
아니야, 안 되지.
아이고.
색깔 예쁘다.
색깔이 예뻐. 따뜻하다, 그치?
이거 색깔 또 지는 거 여기 맞아?
응, 아까 했지.
이거 부하지 여기 하늘지 하늘지 이거 아니 아니.
네.
뭐, 뭐 해놓으야?
처음에는 손으로만 만져보고, 요거 도구들로만 만져보고. 응, 정원이가 손으로 과감하게 만져도 돼.
눈 아파.
그렇지, 그렇지. 모래놀이.
아니, 뭐,
응. 손으로 만져봐, 정원이가 이렇게 보들보들.
뭐 안 돼?
응. 엄마가 잠깐만 저것도 가져올게. 물감도 가져오고.
목건, 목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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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감. 응?
정원이가 좋아하는 파란색. 이거 나중에 넣는 거고. 물감만으로 색칠 느껴보자. 어떻게 다른지 느껴보자. 정원이가 한번 짜볼까? 어, 이 상태에서 쭉 짜봐, 여기다가. 어, 그렇지. 우와. 조금 더 짜봐. 조금 더 짜도 돼, 정원아. 어, 정원이가 거기다 놓고 이렇게 손으로 만질만질 해봐. 응, 손으로 만질만질 해봐.
아니, 아니, 지지.
어. <laughs> 지지해서 그렇게 할 거야? 네. 맨손으로도 만져도 봐.
아니, 그 손에 묻어줘.
괜찮아.
응.
엄마가 마지막에 닦아줄게. 괜찮아. 응. 정원이가 뭉쳐도 보고, 정원이가 오리로 물 넣어서 반죽도 해보고. 그렇지, 그렇지. 어떤 느낌이야?
음, 파란색 느낌.
파란색 느낌이야?
파란색 느낌이야.
파란색 느낌이야?
장갑기, 장갑도. 아빠, 엄마 장갑도. 장, 장갑기.
어, 뭐라고 정원이? 어?
여기 손 지지 장갑 껴도 돼.
장갑?
아,
장갑 끼고도 만져볼래?
아.
아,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정원이는 이제 거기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재밌다.
재밌다?
뚝, 야.
벌이, 나비, 거미, 거미.
배터리가 없나? 헉, 엄마 냄새 맡아? 음, 좋은 향기 난다.
소양지. 어? 어?
다시 정원. 노래 틀어봐 정원이.
오개구로에 튀어줘.
다시.
오개구로에 튀어줘.
천천히 얘기해야지.
오개구로에 내라.
하나 하나씩. 먼저 불러봐.
늑대가 나타나.
노래 불.
아로바, 기로마, 아구테노에 몽캉카 안 돼요. 뭔가
누구야?
전,
누가 이렇게 생겼어?
응, 이쁜.
이때부터 탔는데요?